이거 봐, 중, 중국어잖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쌀국수야?
응.
아, 진짜. 아니.
일단 뭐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
여기 스테이크, 스테이크도 있나 보다. 스테이크 칼이 있어.
아, 진짜?
어. 먹어보자. 국물부터 먹어보고.
먹어봐.
치즈.
아, 이거 이쁘다. 이거 뒷마당에 해놓으면 진짜 이쁘겠다.
삼백구십일?
응.
아, 이, 아, 이백 원이구나.
응. 흔들의자.
없다. 없어도 된다.
없네.
여기 쓰레빠 같아. 근데 이거 다 만원씩이네.
음, 이런 거 이쁘다.
그거보다 더 클 것 같은데, 우리 거는?
십삼 정도 되나, 그러면?
어. 우리 거 꽤 크잖아.
이것도 괜찮다, 그지?
어, 이거 미끄럼 방지 다 있네, 이런 거.
음.
어, 이거 많이 무겁진 않다. 어, 나, 나 이렇게 홈 깊은 거 안 좋아해.
이거는 뭐지? 이런 거 사진 같은 거 꽂는 건가?
그런 거 같아.
그지?
총각도 여기 있어.
<laughs>
아, 맞아. 이런 거, 이런 거 찾기로 했지. 꽂는 거.
봄이네, 봄.
청소도 귀엽네.
아, 귀여워.
아이보리랑 이 네이비 블랙. 나 이런 조합 너무 좋아.
음. 예쁘다. 우와.
뭐야, 아들 산 것도 그거야?
그만해. 창피해.
<laughs>
이거 나 운동할 때 입어도 되지 않을까?
응. 근데 자기가 평소에 입는 것보다는 작아 보이긴 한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운동할, 나 운동할 때 딱 맞는 거 있잖아.
어, 얼만데?
십 불? 팔 불?
팔 불.
응.
응, 마이클 콜스. 이십.
타겟에 있지 않을까?
하나? 자기야, 이거 피넛 너무 예쁘다. 마, 말치 그걸로.
아니야.
팔 불밖에 안 해.
팔 불?
응.
아니야. 내려놔. 이제 컵 많아.
Hi.
Can I be
No.
Um, so I'll let you know how the space works. If you guys want to see anything on the shelves, please let me know, but we ask that you don't touch or take anything off yourself.
응. 아, 뭐 있는지 브루클린에 관련해서 모든 거 다 있나 보다.
음.
우와. 와, 이거 봐. 비닐봉지인데 에코백이야.
소질이 비닐이네, 근데?
음.
음.
선물용으로 돼 있었구나. 성냥연필.
음.
귀여워. 이거를 못 만지니까 조금 아쉽다. 옛날에 이거 너 포, 나도 포토부스 이거 찍어보고 싶다.
음.
배경이 저거 책들이야.
이 알파벳 순서대로 뭔가 이렇게 만들었어.
음.
Ladybug.
Thank you.
Thank you.
너무 여기 있다. 자기한테 맞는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싸게 사자. 오, 신기해. 어? 이쁜데?
괜찮지? 삼십오 불이야.
이쁘다. 이거 안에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그냥 랩, 랩 스커트처럼 한 바퀴 돌려서 입는 거.
아.
근데 라지야. 나한테 안 맞을 것 같아. 사이즈별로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다. 코트도 많고. 음. 청바지.
근데 되게 빈티지인데 근데 라지야.
사이즈가 맞나?
근데 어깨 보면 좀 맞을 것 같지 않아?
좀 커 보이긴 하다.
근데 좀, 좀 더럽다. 그지?
얼만데?
사십팔.
사십팔 불? 오십 불도 안 해?
아, 근데 이거 진짜 무겁다.
무거워?
엄청 무거워.
사이즈 맞는데? 아니야?
완전 내 스타일인데? 질러야겠다. 이건 안 되겠어. <laughs> 이거는 사- 이건 사야 돼.
아, 그래. 겉에 뭐 문제 없나?
Got it? Give me just a second before you insert it. Just
이런 건 이쁘다.
아.